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4차 방정식의 근 구하기입니다. 화면을 보면 3차항이 소거된 4차 방정식에 대해서 4개의 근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소개하는 해법은 피토스터디에 의해서 독자적으로 개발된 것으로 세상에 알려진 그 어떤 해법보다도 훨씬 간단합니다. 그럼 피토스터디 해법을 함께 볼까요? 3차항이 포함된 일반적인 4차 방정식은 1차 변환에 의해서 3차항이 소거된 4차 방정식으로 변환됩니다. 여기서 계수 PQR은 주어진 계수 A, B, C, D로부터 결정됩니다. Q가 0인 경우에는 x제곱에 대한 2차 방정식이므로 근을 구하고 다시 제곱근을 붙여서 4개의 근을 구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총 4개의 근이죠. Q가 0이 아닌 경우에는 미지의 양수 S와 미지상수 U, V를 포함하는 인수분해를 가정합니다. 그리고 전개하여 계수 비교하겠습니다. 앞에서 가정한 인수분해를 전개하고 P, Q, R에 대한 세 개의 식을 얻죠. 이것을 다시 V 더하기 U, V 빼기 U, V 곱하기 U로 식을 정리합니다. 위의 수식들을 아래의 항등식에 대입을 하면 P, Q, R, S에 관한 하나의 식이 얻어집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3차 함수가 얻어지고 이 3차 함수를 fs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이 3차 함수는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q제곱 음수이고요. 양의 무한대에서는 양수이므로 반드시 양의 근을 한 개 가집니다. 그리고 다시 v 더하기 u와 v 곱하기 u를 uv에 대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만들면 uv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은 앞의 수식을 이용하면 s분의 q제곱이라서 항상 양수입니다. 판별식이 양수이므로 uv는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겠습니다.
UV의 짝을 결정하기 위해서 세 개의 식 중에서 마지막 식을 메모장에 적어 놓습니다. 2차 방정식을 풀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구하고 판별식은 좀 더 간단히 정리합니다. 여기서 판별식을 이와 같이 간단하게 정리하는 것이 피토스터디 해법의 핵심입니다. 물론 서로 다른 실근이라는 것도 이 관계에서 나오죠. 계속해서 Q의 절대값을 없애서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아까 적어둔 메모장을 보니까 Q와 V 빼기 U의 부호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Q가 양수이면 V는 U보다 크고 Q가 음수이면 V는 U보다 작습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UV는 Q의 절대값이 포함되지 않는 형태로 정리됩니다. Q가 양수이면 U는 V보다 작아지죠. 따라서 처음 가정했던 4차 방정식의 인수분해 대입을 하고 두 개의 방정식을 각각 풀면 최종 해가 얻어집니다. 위에서 S는 3차 방정식의 양수근이라는 것은 이미 설명했었죠. 결론입니다. 일반적인 4차 방정식은 1차 변환에 의해서 3차항이 소거된 4차 방정식으로 변환됩니다. Q가 0인 경우에 내근은 다음과 같습니다. Q가 0이 아닌 경우에는 3차 방정식의 양수근을 구해서 두 개씩 두 개씩 총 4개의 근을 구합니다. 여기에 보인 해법은 현재까지 알려진 그 어떤 방법보다 가장 간단한 형태입니다. 지금까지 피토스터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